6월에 또 이제 올영 세일이 피부 열감만 사실 내려줘도 해결이 그냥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이벤트 저희가 <laughs> 돈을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맨즈뷰티 에디터 스완입니다. 다가오는 6월에 또 이제 올영 세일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세일마다 사실은 쟁여놓기 좋은 아이템이 마스크팩인데 곧 다가오는 6월 올영 세일을 맞아서 오늘 다양한 고민에 맞는 마스크팩들 위주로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여름에는 이제 피지 분비도 많아지고 열감이나 트러블 같은 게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마스크팩의 효과가 사실 더 중요해지고 높아지게 되는데 3월 올영 세일 때 추천했던 요 넘버즈인 마스크팩 올영 세일 이번에 엄청 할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종류가 좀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필요에 맞게 고르실 수 있게 추천드리고, 또 저희가 얘기만 하기보다는 구독자 이벤트도 좀 뜯어왔어요. 아 그리고 이제 다른 올영 세일 꿀템도 요거 끝나고 바로 또 올라올 예정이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마스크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가장 많은 분들이 우리 채널에서 고민인 게 항상 피부 진정이잖아요. 사실 뭐 진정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피부 열감을 내려주지 못하면 사실 아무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여름철에 피부 열감 잡는 게 되게 중요한 게 피부 온도가 1도 올라갈 때마다 피지 분비가 10% 증가한다고 해요. 피부 열감만 사실 내려줘도 피지 분비가 줄어들고 그러면서 여름철 생기는 뭐 여드름이나 트러블이나 붉은기 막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해결이 그냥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럴 때 이제 진정 그리고 열감 잡는 용으로 3월에도 추천했던 제품이 요거 넘버즈인 SOS 응급진정 얼음장 팩입니다. 여기 지금 얼음장 팩이라고 써있는 것처럼 굳이 막 팩을 냉장고에 넣고 쓰지 않더라도 대자마자 확실히 좀 쿨링감이 느껴지는 그런 팩이거든요. 사실 뭐 올 봄에도 그렇고 작년 여름에도 이거 진짜 잘 썼는데 야외 활동이 되게 많은 날 막 햇빛 때문에 막 뜨거워지고 이러면 무조건 그냥 이 팩 꺼내가지고 한번 하면은 진짜 엄청 시원해지고 그냥 꺼낼 때부터 막 기분이 시원해지는 막 그런 팩이라서 작년 여름에 저도 진짜 엄청 잘 썼습니다. 아 그리고 여담이지만 이거는 냉장고에 팩을 넣고 쓰시는 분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사실 꽤 많더라고요. 옛날에 이제 쇼츠에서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일반 쓰는 냉장고는 사실 온도가 너무 차가워요. 거기다 놓고 쓰게 되면 이제 피부가 자극이 될 정도로 너무 차가워지기 때문에 난 그래도 진짜 더 차가운 게 좋다 하시면 쓰기 15분 전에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제 쓱 빼서 쓰시면 좋습니다. 근데 얘가 애초에 되게 쿨링감이 좋기 때문에 굳이 냉장고에 막 귀찮게 넣고 쓰지 않아도 충분히 이제 시원하다. 여기에 이제 진정 성분은 기본으로 티 트리, 여드름 진정의 가장 좀 근본이고 이제 효과적인 성분이고, 그 얘 보시면은 시트에 이렇게 쑥 이제 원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마스크팩 에센스뿐만 아니라 시트에도 진정 효과가 들어가서 두 번 진정이 되는 거고, 사실 마스크팩은 액상도 액상이지만 이 시트 값이 되게 비싸거든요. 확실히 1,000원짜리 뭐 몇백 원짜리 이런 팩들이랑은 퀄리티 차이가 진짜 좀 많이 나긴 합니다. 그래서 <laughs> 세일할 때 사면은 개꿀이라는 거죠. 요거 일단 한번 써주기만 해도 확실히 진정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저도 뭐 열감 많이 올라오거나 얼굴 뜨거워지면서 막 피지 좀 많이 올라왔다 하는 날에는 진짜 많이 써주는 팩이고, 사용법은 이제 기본적으로 주 2회 정도 그냥 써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팩을 이제 하루에 한 장 하겠다는 분들도 있는데 뭐 이런 진정 팩들을 뭐 많이 하는 게 피부에 자극이 되거나 하진 않지만 피부가 오히려 좀 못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근데 피부가 나 오늘 좀 유난히 좀 뒤집힌 것 같다, 그렇다면 이제 하루 정도 추가해서 주 3일 정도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끈적임 별로 없는 이제 보습감 1.55 정도 되는 여름에 또 쓰기 좋은 막 끈적임 없는 그런 팩이라서 피부 타입이나 호불호 크게 안 가리고 쓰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진정은 이제 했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여름에 또 뭐가 고민이냐면 모공이 약간 이제 늘어지고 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 그럴 때는 요거 3번 팩, 요거 그냥 바로 그겁니다. 넘버즈인 참은 만큼 보들보들 결세럼 팩이라는 아이템인데요. 사실 여름철에 이제 피지 분비가 당연히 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모공도 자연스럽게 좀 커지고, 그다음에 사실 모공은 뭐 이제 막 나이 들면서 탄력을 피부가 잃어가면서 슬프게도 좀 커지고 요렇습니다. 이제 화장품으로 늘 말하지만 모공을 막 100% 없애버릴 수는 없어요. 근데 늘어진 거를 어느 정도 한 10에서 20% 정도는 줄여줄 수 있다. 이제 그런 효과로 쓰기 좋은 게 요 넘버즈인 3번 팩이고, 요게 사실 작년에도 한번 제가 추천하면서 얘기했던 게 백화점 고가 화장품 뭐 SK2, 뭐 로더 뭐 이런 거 있어요. 화장품 모르시는 분들도 이제 보면 알만한 그런 제품들인데, 거기에 이제 많이 들어가는 성분이 이제 발효 성분이라고 있어요. 이게 전체적으로 피부의 탄력이랑 전체적인 피부 컨디션을 많이 개선해줘서 모공이랑 이제 오돌토돌한 피부 이런 게 조금 해결되는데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인데, 발효 성분들이 일단 요 마스크팩에 고함량 들어있고, 거기에 이제 또 넘버즈인 모공 케어 특허 성분이 있습니다. 5중 모공 테스트 뭐 이런 것도 완료하셨다고 해요. 사실 이 테스트가 생각보다 이게 좀 들어가는데 이런 것도 또 검증된 거니까, 그래서 저도 오늘따라 모공이 좀 커 보인다 하는 날에 좀 많이 꺼내는 팩이고요. 특히 이제 피부가 정말 좋아 보여야 되는 날, 뭐 저 같은 경우는 가끔, 자주는 아니지만 행사 같은 데 가가지고 뭐 이렇게 뭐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구독자분들을 만나러 간다거나, 정말 설레는 소개팅이 있다거나 뭐 이런 날에는 전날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고, 사용법은 요거는 한 주 1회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효과가 비교적 조금 강한 팩이고, 처음 쓰면 여기 들어있는 모공 특허 성분 때문에 약간 따가움이 좀 느껴지거든요. 저도 처음에 조금 싶었는데 특허 성분이 작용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고, 여기 뭐 참은 만큼 뭐 요런 말이 뭐 그래서 그렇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모공 고민이 있으시거나 중요한 날 전날에 피부 관리를 좀 그래도 좀 신경 쓸 수 없을까? 뭐 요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은 하나 정도 이제 구매해가지고 집에 냅뒀다가 이제 필요할 때 꺼내서 쓰기 되게 좋은 팩입니다. 최근에 루틴 피드백 영상에 피부 결 케어 이런 거 고민을 얘기해 주셨는데, 그때 사실 추천했던 게 그 넘버즈인 3번 세럼이었어요. 보들보들 결 세럼이라고. 근데 그 세럼 제품의 핵심 성분이 요거랑 이제 동일 성분이라서 피부 결 고민 뭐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세럼 쓰셔도 되고 요거 쓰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팩이 4종류인데요. 요 두 개가 있어요. 한꺼번에 좀 얘기해보면은 일단 요 스파광 삼림욕 팩이에요. 요건 이제 진정이랑 수분을 한꺼번에 주는 그런 팩인데, 사실 진정 효과 자체가 저는 요 4번 팩이 더 좋다고 느껴지고, 얘가 이제 열감을 확 빼주기 때문에 얘를 더 자주 쓰긴 하지만, 근데 이 1번 팩 같은 경우는 이제 수분 공급을 조금 더 해주기 때문에 그냥 좀 올라운더 느낌으로 쓰기 좋다. 진짜 좀 무난하게 쓰기 좋은 마스크팩이고, 마무리감도 얘가 조금 더 이제 수분감 있는, 얘가 이제 1.5 정도라고 하면 한 1.7에서 8 정도 되는 그런 팩입니다. 근데 얘는 요 얼음장 팩보다는 살짝 끈적인 느낌이 있는데, 해조 겔 시트라고 해서 약간 다시마 같은 느낌의 그런 시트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쫀쫀한 느낌의 그런 팩이고, 냄새도 약간 피톤치드 냄새 같은 거 나요. 숲에 가버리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되게 상쾌하게 쓰기 좋습니다. 그리고 2번 팩이 있어요. 요거는 20대 중후반부터는 탄력이나 이런 고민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저도 뭐 그렇고요. 아버지 어머니 <laughs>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다. 효놈팩 느낌으로 어제 또 우리 팀 피드백 영상 보니까 어머니 화장품 추천해주세요 막 이런 댓글 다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졌는데 여기 있는 팩 중에 보습감도 제일 높아요. 2.3 정도 되고 콜라겐 피부 탄력에 주는 성분이랑 주름 개선 미백 성분 같은 거 들어가서 확실히 좀 뭐 탄력 고민이 있으시다거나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말했다시피 이제 여름철에 뭐 덥기도 하고 진정 때문에 마스크팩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여름철에 마스크팩 쓰시는 꿀팁을 조금 드리자면 일단 아까 말한 냉장고 요거는 이제 아예 넣어놓지 말고 사용 전 15분에 샤워하기 전에 넣어놨다가 딱 빼고 쓰면 딱 좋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마스크팩 쓰고 항상 이제 에센스가 되게 많이 남잖아요. 그래서 팩 이게 짜면은 되게 또 많이 있고 그런 것들은 이제 팔이나 목이나 팔꿈치 특히 시꺼매지니까 이런 데다 발라주면은 진짜 돈 낭비 안 하고 쓸 수 있다. 그 다음에 마스크팩 쓰시고 나서 그냥 땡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로션이나 수분크림 쓰시는 거 한 번 더 발라주시면 마스크팩 쓰면서 이제 피부에 들어갔던 성분들이 이제 날아가지 않게 한번 좀 막을 쳐줄 수가 있습니다. 로션이나 수분크림 꼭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 그리고 그것도 물어보던데 스킨을 바르고 마스크팩 써야 되냐 이거 물어보는데 세안하시고 그냥 스킨 안 바르고 마스크팩 바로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에 진짜 마지막 마스크팩 이제 세일한다고 막 여러 개 사고 하면은 유통기한 같은 거 걱정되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화장품은 뭐 어딨어 이렇게 딱 열면은 개봉이 이미 됐잖아. 이때부터 유통기한이 개봉 후 1년 이런 식으로 짧아지는데 마스크팩은 어쨌든 이렇게 개별로 밀봉이 돼 있단 말이죠. 요러니까 조금 더 이제 유통기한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게 또 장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세일을 그래서 6월에 한다고 하는데 제일 저는 추천드리는 건 이 4번 얼음장 팩이고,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여름철에 피부 열감 내려주면서 진정이 같이 되니까 되게 효과적이라서 다른 것들도 이제 뭐 필요에 맞게 구매해보시고 올영 세일 일주일 동안만 딱 세일한다고 하니까 이제 올영 세일은 역시 팩이다. 아, 그리고 이벤트! 사실 저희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근데 뭔가 좀 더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저희가 그냥 돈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올리브영 상품권 마스크팩 포함해서 이제 올영 세일 할 때 다른 거 구매할 때도 같이 쓰시라고 상품권 받아왔으니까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써놓을 테니까 이 이벤트 여러분 꼭 참여하세요. 아, 그럼 여러분 아까 말했다시피 이제 다음에 올라올 올영 세일 영상도 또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여름 올영 세일도 저희가 책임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